안녕하세요. 코인AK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스택스코인이 이제 지난 9월 달부터 우리 상승폭을 800%가량 이제 상승을 기록했었던 과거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6개월 만에 800%, 9배 정도의 시세가 나왔고요. 그리고 지금은 그 상승을 거의 또다시 6개월 동안 고가 대비해서 대략 퍼센트로는 70%가량의 폭락을 겪게 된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근데 이제 어떻게 보면은 과거에 거래량이 증가되다가 그다음에 거래량 감소되면서 이제 저점 다졌던 캔들의 변곡인 1,700원 부근의 눌림목 구간과 그리고 과거의 눌림목 1,200원 그리고 1,550원 이 변곡까지 지금 낙폭을 확대하고 그다음에 가격적 방어를 한번 보여준 것으로 확인이 되기 때문에 지금 자리는 가격 조정은 마무리되어 가는 단계고 3중바닥, 2중바닥, 3중바닥, 4중바닥 다질 때마다 털리지 말고 이제 저점 매수 관점으로 접근해서 기술적 반등을 노려봐야 된다라는 관점의 영상 준비해 드릴 거니까요. 스택스코인의 저점 매수 기회 노려보고자 하시는 분들, 그리고 과대낙폭 구간에서 단기적이나마 퍼센트로 40% 정도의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이번에도 눌렀다 반등하는 자리에서의 저점 매수 기회를 노려보고자 하시는 분들과 그리고 기존 홀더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오늘 영상 집중해서 시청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직접 본격적인 스택스코인에 대한 핵심 내용으로 넘어가기 전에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이 빠르게 수익을 창출해 갈 수 있도록 단타 코인들을 이제 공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목표 수익률 보통 20에서 30% 정도로 잡아드리는 코인들도 있지만 소통방에서는 50에서 100% 크게 갈 수 있는 코인들에 대한 전략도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요. 자, 어떤 코인을 언제 사서 언제 팔아야 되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실시간으로 가이드라인 공유해드리고 있고, 더그래프 코인의 사례를 보면 과거 사례 어떻게 됐냐면 이중바닥 다지고 반등할 때 베팅 이틀 만에 18% 수익, 다시 한번 280원까지 찍고 반등할 때 다시 잡아야 됩니다 가이드 드려서 또 하루 만에 약 13%의 투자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습니다. 자, 2천만 원 가지고 단타를 진행한다 라고 했을 때 여기서는 360만 원, 여기서는 뭐 200만 원 이상 260만 원의 투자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고요. 자, 주기적으로 이런 파동이 나온다라고 했을 때 우리는 반복적으로 360만 원, 200만 원 이렇게 한 달에 10번만 진행하면 월 최소 1000에서 2000 이상 단타 수익 챙겨 나갈 수 있으니까요. 정확한 타점과 올바른 전략 함께 공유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제 번호로 자 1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실시간 대응 전략 수립할 수 있는 소통방 초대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본 내용으로 돌아와서, 자, 스택스코인의 저점 자리가 1550에서 1700원 자리를 이제 매수하기 좋은 가격대로 선정해 드리도록 하겠고요. 과거의 상승을 반납한 저점이 눌림목 1900원 정도 부근으로 확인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 시점 우리 스택스코인 단기 지지선 1900원 제시, 그 다음에 저점 2차 지지선 1700, 3차 1550원 제시해 드릴 거니까요. 자, 어느 가격을 이탈하지 않고 반등하는지를 확인해서 이제 지켜준다면 홀딩, 단타, 추가 매수로 접근, 1900원짜리를 이탈한다면 짧게 대응하고 저점에서 반등하는 타점을 공략해서 조금 더 물량을 크게 늘려가시면 좋을 것 같다. 이렇게 좀 의견 드리도록 하겠고, 자, 지금 7월달 과대낙폭, 8월달 과대낙폭 구간에서 뭐 일시적이지만은 50%가량 또 40%가량의 상승이 나온 바 있어요. 그래서 한 번 더 무너졌다 반등하는 타이밍이 30에서 50%가량 수익이 예상되는 지점이다. 이렇게 좀 공표를 드리도록 하겠고, 자, 최근 만들어진 변곡들을 토대로 반등자리 목표가 저항대 점검해 드리면, 자, 2200, 2600 가격이 강력한 저항대입니다. 먼저 2200원짜리는 과거에 이탈했다가 돌파했다가 이탈했다가 저항받고 저항받고 있어요. 그래서 2200 돌파 여부 체크, 뚫어내면 2600에서 추가 시세 3300 설정해 드리도록 하겠고, 자, 2600에서 3300원 자리를 과거에 돌파한 다음 지켜주다가 이탈하고 저항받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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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중에 이 추세도 이탈하면서 이제 여기가 이제 저항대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2600에서 3300원짜리가 강력한 저항대고, 그 저항대를 돌파하면 위로 추가 시세 4300, 그 다음 추가 시세 5400까지 목표가 전략 세워드릴 거니까요. 자, 임의적으로 제가 이제 파동을 그리면 가격 조정은 끝났다, 이렇게 기간 조정이 지속될 가능성이 높으니까 오늘 브리핑 드린, 자, 2200, 2600 목표가 전략 세워서 이 구간 꺾일 때 반복적으로 수익을 챙겨 나가시면 된다. 단 이렇게 박스권을 유지해 가다가 이 2600원의 저항대를 돌파한다면 그러면 그때부터는 추가 시세 부양 구간 어디까지? 3300, 4300, 5400까지 목표가 대응 가능하니까요. 큰 그림에서 이런 U커브 형태지만 작은 그림에서는 이 2600, 2200의 저항대 돌파 여부를 추적하는 게 중요하다. 이렇기 때문에 위로 2200, 2600 저항 목표, 그리고 이제 돌파 시 추가 목표가는 3300, 4300, 5400 제시해 드릴 거니까요. 오늘 이야기 드린 내용 잘 활용해서 여러분들 성공적인 투자 수익 창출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종목 선정에 대한 부분들이 굉장히 중요한데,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무료로 어떤 종목들을 매매해야 되는지 그리고 어떻게 수익을 창출해 가야 되는지에 대한 부분들 계속해서 안내를 드리고 있고, 5%, 10% 단타 수익도 수익이지만 50에서 100% 크게 갈 수 있는 코인들에 대한 타점, 그리고 솔라나 코인의 저점 부근에서의 200%, 300%가량의 폭등, 그리고 게이머 코인 약 1300%가량의 폭등, 그리고 세이코인 97%, 그리고 아스타코인 20% 단타, 이렇게 빠르게 수익 챙길 수 있는 타점들 정조준해서 안내해 드릴 예정이니까요. 혼자서 수익 챙기기 어려우신 분들은 제 번호로 문자 남기셔서 카톡방 입장하시고 실시간 매수매도 타점들 함께 공부하고 조금만 더 노력해서 투자 수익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